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요 또 어김없이 또 토요일이 찾아왔어요. <laughs> 그래서 또 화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또 여전히 또, 어, 할인을 해드리고요. 자, 따끈따끈한 신상 화분들이 이렇게 또 예뻐요. 저 뒤에, 어, 저 뒤에 끝까지 있고요. 음, 세트도 있고 단품도 있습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가고요. 어, 그리고 지금 아마 다음 주쯤에 구독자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방법은요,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제 추첨이죠. 추첨을 통해서 다육이랑 그 다음에 화분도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어, 나눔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 번은요, 애나분입니다. 요렇게 두 개. 자, 색감이 참 예쁘죠? 빨강이랑 지금 보라랑 요렇게인데요. 자, 사이즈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높이도 팔 센티미터 요렇게 나와요. 자, 애나분 뒤에도 이렇게 예쁘거든요. 요걸 앞모습 해도 예쁘죠? 산뜻하니. 자, 요거 빨강 하나 있고, 그 다음 보라. 자, 예쁘죠? 요렇게 일 번 두 개 세트로 갑니다. 이 번은요, 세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이거는 휴식분이죠. 자, 휴식분인데요. 지금 컬러가요, 이렇게 하늘색, 핑크색, 이렇게, 이게 무슨 색이지? 진한, 짙은, 이거 무슨 색이라고 해야 돼? 그레이도 아니고, 아무튼 <laughs> 요렇게 세 가지가 한 세트로 갑니다. 그런데 얘를 보시면요, 자, 휴식분이 이게 살짝 갈라짐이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서 그냥 자연적으로 생긴 갈라짐인데, 그래서 가격을, 어, 많이 할인을 해드립니다. 꽃돌기 분이라고도 하죠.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를 재보면요, 이거 팔 점 오, 자, 핑크는 구 점 오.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재면 긴데, 이쪽으로 재면 또 얘도 팔 점 오 이렇게 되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보시면요, 살짝 살짝씩 이렇게 갈라짐 현상들이 살짝씩 보여요. 자, 새 화분인데 그래서, 어, 할인을 해드립니다. 이 번입니다. 삼 번요, 자기향분입니다. 자, 엄청 화려하죠. 색감 예쁘죠. 자기향분도 제가, 어, 나올 때마다 보면 다 품절이 되는데, 위에도 이렇게 프릴이 예쁘게 잡혀 있고요. 자, 사이즈를 재보면 이쪽으로 잴게요. 자, 구 센티미터 됩니다. 구 센티미터고 높이가 팔 점 오. 자, 예쁜 노랑이랑 예쁜 찐 코랄 요 컬러랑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요, 요것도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릴리분이죠. 요것도 파스텔 톤으로 유명한데, 아, 얘도 참 예쁜 화분이에요. 요 아이도 나올 때마다 인기 인기. 자, 사이즈가요, 이렇게 시원하게 빠졌습니다. 사이즈 크죠? 자, 먼저 왼쪽 아이부터 재면 외경으로 잽니다. 외경이, 어, 거의 구 센티미터. 자, 핑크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를 보시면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깔끔하게 생겼어요. 파스텔 톤에. 자, 이런 화분 사 번입니다. 오 번은요, 읍내분입니다. 읍내분 속파기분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자, 위에도 안 보시고요. 사이즈 제법 크죠? 이거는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십일 센티미터고 안에 딱 기준 내경으로 재면 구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늘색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자, 이것도 모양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굴곡이 진 모양. 이 아이도 예쁘죠? 자, 육 번 읍내분 두 개 세트입니다. 육 번은요, 산토방분입니다. 산뜻하죠. 이 아이도 화이트랑 노랑이랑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가고요. 자, 위에 보면 모양이 살짝 다르죠. 왼쪽은 둥근 사과, 오른쪽은 둥근 아이. 자, 이것도 사이즈 재면은요, 외경입니다. 어, 거의 구에서 구 점 오 정도. 그다음 노랑은 내경으로 재죠. 아이고, 내경으로 재면 팔 점 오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 높이를 보시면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육 번 세트입니다. 칠 번요. 칠 번 세트 요거 그거 <laughs> 공주분입니다. 자, 예쁜 핑크가 있고요. 핑크. 그다음에 예쁜 초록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초록이란 느낌보다도 약간 짙은 그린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이거 전부 다 속파기분으로 나온 화분이래요. 자, 팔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죠. 그 다음에 요거 그린은 구 센티미터, 이것도 팔, 구 센티미터 거의 가까이 됩니다. 높이를 보시면요, 구 점 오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심어 놓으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팔 번은요, 공주 코사지분 두 개 세트입니다. 이건 너무 예쁘죠? 자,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앞에 장미들이 이렇게 크게 코사지 포인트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공주분. 요거 아이도 전부 다 속파기분. 자, 이것도 사이즈, 어, 사이즈가 미니하긴 한데요. 얘는 장식으로 둬도 예쁘고 작은 아이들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육, 거의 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얘 연보라 요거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를 보시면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다리발도 이렇게 있으면서 요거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구 번요. 공주 신발분, 요거는 장화분, 부추분이라고도 하죠. 자, 어, 공주분 신발분 나온 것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늘 말씀드린데 얘도 또 빨간색 꽃이 이렇게 또 포인트로 올라가 있고, 위에서 보시면 요 둘레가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자, 재볼게요. 외경으로 재면 거의 팔 센티미터 나오죠. 자, 높이를 재봅니다. 높이가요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색감도 예쁘고 코사지 색상도 예쁜 공주 신발분입니다. 그 다음에 십 번요. 지금 비가 엄청나게 지금 내리고 있는데 하우스에, 그래서 위에 천장에 비 떨어지는 소리가 아마 영상에 좀 담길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막 천둥까지 치는 것 같아요. 자, 십 번. 자, 공주 신발분이에요. 깜찍하니 예쁘죠? 자, 이것도 입구가 이렇게 큽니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아요. 자, 요거는 이쪽으로 재볼게요. 이쪽으로 재면 사이즈 팔 센티미터.
공주 신발분 높이 자체가 뭐 칠 점 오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너비도 작은 게 아니거든요. 자, 너비로 보시면 육 점 오 정도 되죠. 십일 번 요 아이도 공주 신발분입니다. 자, 옆모습 요렇게 보면 더 예뻐요. 자, 노란색에 오렌지색 꽃이 요렇게 올라가 있는 신발분. 자, 요것도 입구가 요렇게 크죠. 얘도 뭐 사이즈는 비슷비슷한데 보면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를 보면 칠 점 오 센티미터. 십일 번입니다. 십이 번 세 개 세트입니다. 요 아이는요, 플로방스 분입니다. 플로방스. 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색감하고, 어, 요렇게 세 개가 한 세트. 자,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잽니다. 거의 칠 점 오에서 팔 사이. 그 다음에 높이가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하나만 들어볼게요. 자, 플로방스분. 깔끔하게 예쁘게 생겼죠? 그리고 연보라, 이건 하늘색, 그다음 이 아이는 요거 핑크색. 요렇게 십이 번이죠. 세 개 세트입니다. 자, 십삼 번은요, 단품. 음, 십육 번까지가 단품이겠네요. 자, 얘는요, 어, 공주분이죠. 공주분. 자, 모양이 참 예쁘게 빠졌어요. 자, 옆 라인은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도 예쁘죠? 사이즈도 이렇게 큽니다. 자, 화분이 참 멋스럽고 색감도 예쁘고. 자, 사이즈를 이렇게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도 예뻐서 틀어서 볼게요. 예쁘죠? 사장님께서 이 기법이 무슨 기법이라 했는데 이거 하나하나 이게 만져보면요, 입체감이 있거든요. 오돌도돌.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운 수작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얘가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요. 자, 요것도 빨강이 아니고 옆에 보시면 컬러가 요 컬러. 자, 멋스럽죠? 예쁘죠? 자, 요 뒤에까지도. 자, 공주분이고요. 아이가 십사 번입니다. 이것도 만져보면요, 이렇게 오돌도돌 이렇게 느낌이 다 있어요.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느낌이 있는 화분. 자, 위에 프릴도 예쁘게 잡혀있고 얘는 가운데가 조금 더 빵빵하게 생겼죠. 사이즈는 거의 십일, 요 아이도 십일 정도 되네요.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됩니다. 십오 번이에요. 자, 요 아이는 이것도 공주분입니다. 얘 칼라 참 예쁘잖아요. 와, 얘 칼라가 약간 네이비 느낌도 나면서 어, 되게 멋있는 네이비 색상. 약간 그레이톤도 나면, 짙은 그레이톤도 나면서. 자, 요런 공주분입니다. 멋있죠, 화분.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보면요. 자, 요쪽 얘는 이쪽으로 재면 십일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정도 되고요. 자, 위에 모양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오 번이에요. 십육 번요. 공주분입니다. 자, 요것도 색감이 예쁘죠? 얘는 모양이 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노란색. 어, 요 가운데 칼 너무 예쁘죠? 자, 이것도 돌려볼게요.
자, 뒤에까지도 이렇게 완벽한 공주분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자, 외경으로 지금 얘는 십이 센티미터나 됩니다. 와, 십이 센티미터 나오죠? 그리고 높이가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십칠 번요, 공주 꽃다발 세트. 요거는 두 개가 한 세트로 가면 돼. 연두랑 노랑이랑 요렇게 두 개가 갈게요. 요, 여기가 참 예쁘죠? 요 아랫부분. 다리발 있는 쪽에 리본 모양. 자, 요거 두 개, 요것도 속파기분입니다. 자, 사이즈를 재볼게요. 자, 노랑부터 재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이건 내경으로 되죠. 이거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높이가요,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팔 번은요, 수피아분입니다. 자, 요것도 먼저 들어서 칼라. 요새 화이트 톤 요게 또 유행이더라고, 인기가 많더라고요. 자, 수피아분. 이것도 사이즈 좀 재볼게요. 자, 사이즈가 십일. 사이즈 제법 있죠. 높이가 십 센티미터. 자, 요렇게 십팔 번 수피아분입니다. 어, 그 다음 십구 번은요, 공주분 롱분입니다. 요것도 지난번에 두 개의 세트, 어, 세트가 나왔었는데요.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핑크랑 요렇게 예쁜 코랄, 요 컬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쁘죠? 자, 높이부터 재면은 얘가 롱분이거든요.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자, 입구도 좁은 게 아닙니다. 입구도, 입구가 보면 십 센티미터 나오죠. 자, 요거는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공주분이고요. 자, 요거는 어, 사이즈가 꽤 있어요. 높이감도 있고요. 요 라인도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보세요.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나 됩니다. 십사. 자, 지름을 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것도 들어서 볼까요? 참, 요것도요. 어, 이렇게 만져보면 이렇게 오돌도돌, 울퉁불퉁 이렇게 느낌, 입체감 있습니다. 참 화려하고 예쁘죠? 뒷모습까지도, 뒷모습까지도 디테일이 하나하나 다 이렇게 가득 그림으로 이렇게 예쁘게 채워진 공주분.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요. 자, 요 아이도 공주분이고요. 얘는 예쁜 빨간색. 자, 요런 모양. 자, 요 모양도 저번 영상에서 한번 나왔었는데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것도 어, 사이즈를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것도 높이가 있어요. 십삼 점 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렇게, 자, 요게 지금 뒷모습이에요. 뒷모습도 굉장히 예쁘죠? 요런 공주분입니다. 자, 요것도 전부 다 속파기분으로 만드신 거예요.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이 번요. 요 아이도 공주분입니다. 공주분은 하나하나가 똑같이 생긴 애들이 없죠? 다 그림을 다 따로따로 이렇게 그리셔가지고, 자, 보세요. 이런 디테일도 너무 예쁘잖아요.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자, 요게 뒷모습. 요 칼라감도 참 예쁘죠?
자, 이 아이가 지금, 음, 이십이 번이죠. 또 사이즈가 꽤 큽니다. 보면요, 지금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죠. 그리고 높이가, 어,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어갑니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은요, M분입니다. 그것도 예쁜 코랄 색상 M분. 자, 여엠분이죠. 그것도 사이즈가 꽤 커요. 자, 요거 사이즈 재볼게요. 요렇게 재면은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자, 이 아이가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사 번이죠. 어, 요것도 M분이고요. 자, 요거는 블랙 컬러. 자, 사이즈가 많이 큰, 어, M분이에요. 자, 사이즈가 얼마냐면은, 자, 요렇게 재면 거의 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되죠. 높이가요, 십 점 오에서 십일 센티미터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것도 살짝 좀 돌려볼게요. 블랙 컬러도 인기가 많죠. 자, 여기 M분. 여기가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오 번 갈게요. 자, 요거는요, 더블루분인데요. 자, 요것도 새 상품인데 몰랐는데 이 앞에 살짝 요, 요 보이시나요? 살짝 까짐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립니다. 이게 원래 나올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더블루분이고 요것도 역시 컬러가 참 예쁘죠? 자, 사이즈 재볼게요. 요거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다 돼가고요. 그리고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 갑니다. 요거는 휴식분이죠. 꽃들기분요. 자, 이렇게 사각 살짝 높이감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어, 사이즈를 보면 팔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지름이. 그 다음에 높이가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것도 옆모습. 그 다음에 요 컬러는 옆, 옆모습 요렇게. 자, 요 아이도 보시면 얘는 아닌가? 자, 아무튼 요거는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 요것도 곡선분이고요. 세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자, 보시면 꽃이 똑같죠? 보라, 노랑, 빨강. 자, 이렇게 사이즈도 제법 큽니다. 사이즈는 자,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높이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 사이즈가 좋고요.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바이스분입니다. 바이스분 중에서도 사이즈가 큰 사각분이고요. 요게 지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같이 볼게요. 세트로 하려다가 자, 요거는 따로따로 한번 담아봅니다. 먼저 요거 연하늘색. 자, 요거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으로 잴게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 컬러가요 이십팔 번. 그 다음에 연한 노란 요 컬러가요. 그 다음에 이십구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삼십 번입니다. 요거는요 건희분입니다. 건희분. 자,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건희분 두 개 한 세트. 자, 사이즈를 재면 자, 요거는 이게 약간 위쪽이 뒤집어진 스타일이라서 조금 넓게 나오죠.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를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삼십일 번요. 요 아이도 건희분이죠. 자, 요렇게 두 가지 칼라. 위에는 살짝 둥근 사각인데요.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자, 이렇게 재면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높이가, 어, 십일 점 오. 아래쪽은 둥글둥글 빵빵한 모양이고 위에는 살짝 이렇게 사각 모양. 삼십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어, 요건 마지막 삼십이 번이죠. 삼십이 번. 자, 요 화분 요유분이라고도 부르던데요. 요건 사이즈 큰 아이 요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자, 요 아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예쁘죠? 자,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가고요. 사이즈 비교해 보시면 되고, 자, 얘도 사이즈 많이 큰데 사이즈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자로 넘어갑니다. 거의 십칠 센티미터 거의 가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얘도 크죠. 그다음 높이를 보시면 왼쪽에 낮은 아이가 십이 점 오, 오른쪽 높은 아이가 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것도 옆모습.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이렇게 마지막 삼십이 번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자, 오늘은 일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만나봤고요. 자, 토요일 날 화분, 예쁜 화분들 구경하시면서 아침부터 힐링을 좀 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아이고, 화분만 봐도 <laughs> 기분이 좋죠. 예뻐가지고. 자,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주말 되시고요. 그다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